내 키를 너무 작게. 아, 아, 아. 끝났어. Sustain 패널 콜라. 네가 얘기 좀 해.
제가 먼저 하고 어. 아무튼 뭐 이제는 앵콜이고 어, 굉장히 자유스럽게 할 거니까 어, 네. <laughs> 재경아, 이번엔 네가 좀 도와줘. 아, 원래 지금 안 가도 잠시만요. 네. 마이크가 자꾸 내려가요. 잡아주세요.
어, 제가 얘기할까요? 다 들려요? <laughs> 오늘 어땠어요? 감사합니다. 밖에 기다리는 동안 춥지 않았어요? 괜찮았어요? 밖에 팝콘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던데. 팝콘 먹었어요, 밖에서? 아니요? 아, 제 착각인가 본데요. 오늘 한 곡 중에 어떤 곡이 제일 좋았나요?
네? 아, 마지막 곡이요? 아, 감사합니다. 처음으로 라이브 한 것 같은데 어땠어요? 네, 감사합니다.
근데 전 좀 이따 뵐게요.
그냥 지금 얘기해 그냥.
아니야. 아니야.
얘기 준비하려고 그러지 마.
아, 그, 뭐, 이따 할 건 이따 하고, 진짜 순식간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봤는데, 인스타에도 올렸는데, <laughs> 일월 일일 딱 되고 이제 새해가 딱 되잖아요. 그러면은, 뭐, 일 년 엄청 길겠다. 이제 크리스마스는 언제 하나 생각하는데, 항상 정신 차리면은 딱 이, 이 상황이 저, 저한테는 와 있더라고요. 춥고 막 대기실에 춥고. 근데 공연 시작하면 항상 이게 따뜻했던 것 같고, 분위기도 엄청 좋았고, 그리고 어, 이게 언제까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계속 하고 싶습니다, 앞으로.
<clears throat> 저는 어, 되게 조용하게 뭔가를 해볼 텐데 지금 사실 이 건반이 제 건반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참 말을 안 듣네요, 이 건반이. 재경이가 항상 많이 쓰는 건데 저랑 잘 안 맞거든요. <laughs> 잠시만요. 그냥 제가 저쪽 건반 가서 칠게요. 괜찮죠? 어떻게 하는 거죠? <laughs> 저쪽에서 칠게요. 좀 멀긴 하지만.
어, 이번에 할 곡도 꽤 오랜만에 하는 곡인데, 음, 글쎄요, 여기 오늘 혼자인 사람들은 아마 격하게 공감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꽤나 되게 원곡보다도 더 조용하게 할 거니까, 어, 뭐 쪽팔림을 무릅쓰고 되게 조용한 곡이지만 크게 부르고 싶은 사람은 불러도 돼요. 어. <clears throat> 해볼게요.